아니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어색해.
안녕하세요. 아, <laughs> 자,
<laughs>
미치겠네요.
어색하게 남자 세 명이 나와서 오늘은
<laughs>
으, 끔찍해.
비티를 합니다. 자, 이번 주 비티는 우리 세 명이 나와서 이렇게 특별히 출연을 하는데요.
네.
이번 주 비티 말씀은 광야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옵니다.
광야. 이집트? 음, 이집트에서 나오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에서 어떠한 생각을 하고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오늘 비티를 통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
여러분, 자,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생활했나요?
어, 먼저 광야로 온 이스라엘 백성은 먼저 하나님께 원망했습니다.
음.
이번 출애굽기 말씀을 보면은 십육 장 팔 절을 보면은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 모세와 아론을 찾아가서 왜 하나님 우리를 이곳으로 이끌어냈습니까? 차라리 이 광야 말고 우리가 살던 이집트는 좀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래도 먹을 것도 풍족했는데 왜 아무것도 없는 이곳으로 데리고 왔습니까? 이렇게 막 찡찡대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 하나님께 되게 원망을 많이 했네요, 그러면.
이번에. 네.
원망, 그렇죠.
어, 그러면 원망 말고 다른 것들이 또 있었을까요?
아, 그럼요. 어, 광야라는 곳은 바로 뜨거운 태양이 내려지는 곳이고 또 어, 사방에 아무것도 없는 곳이에요.
음. 음.
아무것이 없다는 것은 바로 음식이 없다는 것이죠.
어, 제일 중요한데.
음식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 원망을 했다는 것이에요. 바로 거기서 시작되는 것이요.
음.
그 음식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 염려했고 걱정했다는 것이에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먹을 것에 염려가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음.
어, 음식이 없어서 염려를 하기 또 시작했고, 그죠?
네.
음.
어, 이집트에서 출애굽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또 원망하셨, 어, 원망을 했고 하나님을, 그리고 음식이
원망도 했고 음식이 없어서 막
음식이 없어서
없다고 어, 걱정도 하고 있고.
걱정하고.
걱정도 하고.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원망하고 어, 계속 불평불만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셨을까요? 아니면 포기하지는 않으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걱정하고 그러는데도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이시죠. 그래갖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이 원망하는데 원망에 대해서 재앙으로 갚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리고 하나님께 막 원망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음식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각자에게 필요한 만큼 먹을 수 있는 만나라는 이렇게 놀라운 은혜의 양식을 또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음, 음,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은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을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음, 아멘.
아멘.
여러분들이 원망하시거나 어떠한 염려 때문에 걱정 근심하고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아멘.
음,
그래서 여러분들 요번 비트를 통해서 요 한 주간 하나님 앞에 원망했던 것들 다 내려놓고요.
음, 아멘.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걱정했던 것들 다 내려놓는 귀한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멘.
아멘.
그 길을 잘 나아가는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부여잡고 비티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파이팅!
아멘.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도 비티로 승리하세요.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인사할까요?
아멘. 인사하고 마칠까요?
네, 여러분 안녕.
여러분들
한 주간도
안녕.
빠이빠이.
승리하세요.
제일 어려워.
와, 어렵네.
<laughs>
<laughs>